화물차를 운행하시는 전국의 사장님들 안녕하십니까, 짱트럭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이십일 톤 후축 윙바디 차량이고요. 이십이 년 이월에 등록된 이십이 각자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는 이십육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. 마력은 사백칠십육 마력 차량입니다. 옵션으로는 오토, 리타더, 미러캠, 그리고 오 채널 블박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에이에스 기간도 일 년이 남아 있습니다. 차량 내부와 외부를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. 타이어 상태 양호하고요. 예, 축 타이어도 양호합니다. 공구암 설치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 이제 입고가 된 차량이고, 이제 벤츠 서비스 센터로 탁송을 보내려고 지금 차량을 빼놓고 시동을 걸어 놓은 상태입니다. 타이어 상태 양호하죠. 네, 아주 빵빵하게 남아 있습니다. 윙 제어는 길이가 십 미터 이십이고요. 타이어도 빵빵하게 남아 있습니다.
음,
차량 내부를 보여드릴게요.
오늘 아이엔이라는 곡 해피송 이 부에 하겠습니다.
시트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
아, 이사일칠님께요.
리모컨 있습니다.
꼭 커피 한 상을, 커피상을 드리고 싶네요.
벤츠는 참 차체가 높아서 이렇게 등반을 하는 기분이 듭니다.
밥상을 받고 싶다고 아이 셋의 남편까지 저만 보면 밥밥밥 합니다. 저도 남이 해주는 밥 한번 받고 싶습니다 하셨는데, 아, 저희가 기회가 되면 밥이라도 항상 보내드려야 되지만 아직 기회가 여의치 않고 커피 한 잔 먼저, 후식부터 오늘은 갑니다.
선루프 있고요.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.
전할게요. 자, 해피송 이 부에서는 이월
보시면 오 채널 블박, 그리고 센터 fascia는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뒷자리에 수납 공간도 넉넉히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미러캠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이십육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상태입니다. 이 차는 이제 벤츠 센터에 입고를 시켜서 점검을 받고 이상 있는 부분들을 다시 수리를 해가지고 저희 매장에 다시 들어오면은 이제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할 계획입니다. 키도 두 벌이 있습니다. 이상 짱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